아우, 아우.
토끼똥.
예.
토끼똥인데 이거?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, 진짜로?
토끼 있다. 토끼야.
되게 행복해하시네.
<laughs> 저기 있다. 아, 너무 좋아요, 토끼.
왜 잃어버린 토끼 찾았네.
<laughs> 이렇게 확 트인 곳에.
토끼 맞아요?
토끼야, 반가워.
맞네.
진짜다.
진짜 토끼가 있어요.
진짜 크다, 얘가.
안녕. 어, 귀여워. 사진, 사진.
또 이런 감성이 있으시네요.
야.
우리 좀만 더 가까이 가볼게. 만지지 않을 거야. 오, 오. 너 진짜 크다. 오. 밥 먹는구나.
어, 그래도 가만히 있네.
배고프다, 갑자기. 나 좀만 더 갈게.
도망갈 것 같은데.
우와, 어떡해, 너무 귀여워.
진짜 가만히 있네.
근데 이 정도 간 것도 진짜 가까이 간 거거든요? <laughs> 너 야생성이 다 없어졌구나.
어머, 그러네. 어머, 어머, 너무
완전 가까이 가는데 와.
어, 그러네.
야, 이 정도로 오면 도망가야 되지 않냐? <laughs> 이러니까 널 만지고 싶잖아.
대사 치죠. 빨리 대사 치시죠.
말씀하세요.
아니.
보셨잖아요.
네.
아, 우리 세리 회원님이 하고 싶었던 얘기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. 우리 카이 회원님 말투가 참 다정다감하시고.
어떻게 그거를
맞죠?
정말 되게 소녀 같은 면이 있으시네요.
어떡해. 뭐야, 너. 내가 이러고 있으면 저기 강아지 주인이 <laughs> 내가 너 주인 같겠다. 가자. 산책 가자.
엄마. 따라오는 거 아니야, 진짜?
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어디로 갈 거야? 그래, 그래. 거기로 가. 오. 오. 지금 숨어 있구나. 그래, 거기서 쉬고 있어.
아, 저기.
네, 저기 숨어 있더라고요, 낮에는.
그때 내가 진짜 7마리 봤었는데. 야, 너네 모든 거, 저기 두 마리 같이 있어, 부부야. 저기 두 마리 같이 있어, 부부야.
부부야. 근데 친구일 수도 있잖아.
그래, 그냥 이제 썸 타는 관계인데.
아, 너무 붙어 있더라고요. 어머, 이뻐. <laughs> 열 마리 채우고 싶은데.
어머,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아, 귀여워.
이름은 몽구라고 합니다. 어머니랑 같이 살고 가족들이랑 같이 살고요. 굉장히 오래 키운 강아지이고요. 가족들이 산책하면서 가끔씩 저희 집에 두고 뭐 가끔 볼일을 보고 이렇게 해요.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런 상황에 몽구를 받게 된 거고.
저 나중에 어디 놀러 갈 때 좀 뭐 맡길 일이 있으면 카이 씨 집에
맡아드릴게요. 싸게 싸게 해드릴게요.
택배도 좀 맡아주고.
그럼 택배 주소를 아예 카이 씨 집에.
네네네. 팁 받으실 거 있으면 저한테 말하세요.
아, 이제 보니까 이게 천사네, 카이 씨.
그러니까 좋은 사람이야.
강아지 용품이 사실은 많아요.
난 아까 그 계단 보고.
강아지가 이제 집에 놀러 오면 조금이라도 편하게 있으라고.
어머 어머, 배변 패드랑 다 깔아놓으셨네.
오구, 몽구, 몽구야. 아우 착해, 아우 착해, 아우 착해.
사람처럼 그지 이렇게 안고 있는.
그러니까 애기처럼 저렇게 있어.
몽구야. 이렇게 있어. 있어. 알았어, 가. 괜찮아, 괜찮아. 알았어, 알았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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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져달라고? 어머, 어머, 어머.
오이. 알았어, 알았어. 잠깐만, 잠깐만. 나한테 1초만 주면 안 될까?
말만 안 했지 그 조카들 카이춘 하는 거랑 뭐가
그러니까.
알았어, 알았어. 만져줄게, 만져줄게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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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춤추는 걸 한번 틀어줘 보시.
일로 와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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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몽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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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구야. 몽구 손, 몽구 손.
싫어.
아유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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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언제까지?
그러니까 언제까지 만져주고 있어야 돼, 그러면?
평상시에도 자주 그래요. 제가 이제 만지다가 제가 너무 힘들면 어머니한테 발톱 터치하고 또 어머니가 힘들면 이제 큰 누나가 와가지고 또 만져주고.
하루 종일 만져줘야 되는 거예요?
이제 집에 갈 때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? 그냥 둘이 있자. 포기했어요, 그래가지고. 메고 하고 싶었는데.
아유.
공포영화 보자. 어때?
공포 영화 좋아하세요?
자기 전에 항상 공포영화를 봐요. 웬만한 거 다 봐가지고. 사실은 제가 이제 생각했던 싱글 라이프는 오롯이 혼자 있으면서 약간 멋도 부리고 뭐 LP판도 있거든요. LP판도 좀 듣고 그런 것 좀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집이 가까워지니까 어쩔 수 없이 가족들이랑 막내가 똑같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는 이것조차 좋고 만족해요, 사실. 너무 좋아요. 이거 엄마가 볼 거기 때문에. 엄마 너무 좋아. 사랑해. 혼자 사는 삶이란 이룰 수 없는 꿈. 한여름밤의 기적.
한여름밤의 기적.
크리스마스 선물. 바라는 거죠. <laughs>